자, 우리 처음에 할 거 우리 움직일 때 움직일 수 있게 편한 움직임이 나올 수 있도록, 알겠죠? 너무 넓어도 안 되고 너무 좁아도 안 되고, 알겠지? 이렇게 편한 상태로 잡아주고. 자, 이번에는
네, 저는 이모중 2학년 김대현이라고 합니다. 저는 처음엔 조금 힘들었지만 이번 계기를 통해 무엇이 부족한 건지 알게 되었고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제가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학교에서 열심히 훈련해서 더 좋은 선수로 성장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저는 휘문중 1학년 김재욱입니다. 처음에는 모르는 동생도 있고 그랬는데 하다 보니까 익숙해져서 더 재밌게 한 것 같아요. 더 열심히 해서 여기 LG세이커스 올 수 있게 더 열심히 할 거예요.
한룡중학교 2학년으로 재학 중인 김선종이라고 합니다. 힘들진 않았는데 아예 기본적인 거를 다시 배우게 된 것 같아요. 열심히 하는 선수 되고 싶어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임호중학교 3학년 포인트가드 김동량입니다. 오늘 훈련한 게 솔직히 도움됐으면 좋겠지만 제가 무릎이 아픈 관계로 참여를 잘 못하고 밖에서 구경만 했는데 그게 좀 아쉽고요. 다음에 와가지고 이제 더 잘하는 모습 보여주고 이제 오늘 배웠던 재활운동 맨날 해가지고 몸 상태도 회복하고 아프지 않게 몸 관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누군가의 롤모델이 되고 싶습니다.
나가자! 나오자! 이기자! 창원 LG!